5월 둘째 주 수요 말씀 데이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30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한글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내가 오늘 그대에게 내리는 이 명령은 그대에게 어렵지 않고 멀리 있지도 않습니다. 그 명령은 하늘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하늘로 올라가서 그 명령을 받아다가 우리에게 들려줄까? 그러면 우리가 그대로 실행할 텐데 하고 말할 것이 아닙니다. 바다 건너편에 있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그 명령을 받아다가 우리에게 들려줄까? 그러면 우리가 그대로 실행할 텐데 하고 말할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은 그대에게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의 입에 있고 그대의 마음속에 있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오늘 그대 앞에 삶과 좋은 것, 죽음과 나쁜 것을 둡니다. 내가 오늘 그대에게 명령하는 것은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길로 걷고 그분의 명령들과 규정들과 법령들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가 살아남아 불어날 것입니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에게 복 주실 것입니다. 그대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요. 그대가 마음을 바꾸어 듣지 않는다고 합시다. 그래서 꼬임에 빠져 다른 신들에게 엎드려 절하고 그 신들을 섬긴다고 합시다. 내가 오늘 그대에게 똑똑히 말해둡니다. 그대는 반드시 망해버릴 것입니다. 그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입니다. 요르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요. 오늘 그대들에게 불리하도록 내가 하늘과 땅을 불러내 증언하게 합니다. 삶과 죽음, 복과 저주를 그대 앞에 내가 두었습니다. 그대가 삶을 골라야 그대와 그대의 후손이 살아남을 것입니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그분께 붙어 있도록 하십시오. 그분이야말로 그대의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대의 살 날을 길어지게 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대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기로 굳게 약속하신 땅에서요. 아멘. 회개, 회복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 사회의 사람들에게 당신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물었을 때 많은 이들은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나의 삶의 목표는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현재 지금 나에게 행복이란 것이 주어져 있다기보다는 행복이란 것을 얻기 위하여서 그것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나 행복은 사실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네잎클로버는 행운을 상징하지요. 그러나 굉장히 찾기 어렵습니다. 보통 클로버가 핀 곳에 가면 거즘 세잎 클로버만 보이고 네잎 클로버를 찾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래서 이 네잎클로버를 찾는 사람에게는 바로 행운이 들어온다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 말이 정말이라면 오늘 햇살 좋은 오후에 한번 길거리에 나가서 이 네잎클로버를 찾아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행운을 빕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게 있어요. 바로 세잎클로버입니다. 이 세잎클로버의 꽃말은 무엇이냐면 바로 행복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그토록 행운을 찾다가 주변에 깔린 행복들을 미처 알아보지 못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행복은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 행복이 뭐냐 물었을 때 대부분 잘 먹고 잘 사는 것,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들이 행복이라 여기며 추구하면서 살아가지요. 그리고 나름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살면 그것이 주는 기쁨이 있기 때문이지요. 불안하지 않고 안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은 여유를 가져다 주기도 하지요. 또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내가 원하는 가치를 실현할 수 있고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나의 삶을 주체성을 가지고 영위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분명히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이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그 매력과 기쁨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살면 행복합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다 이룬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이지요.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중에 얼마나 자신들을 불행하다고 여기며 심지어는 극도의 불안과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면 행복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원하는 걸 먹고 원하는 곳을 가고 원하는 직업에서 일을 하여도 마음 깊은 곳 빈 공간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결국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방황하게 됩니다. 신명기 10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그분의 말씀과 규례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첫 번째로 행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두 번째로는 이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지킬 때, 즉 그분 안에 있을 때 행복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행복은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지요. 여러분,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여전히 또는 행복을 찾고 계신가요? 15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자, 여러분, 선택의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앞에 축복과 저주의 길이 있다면 우리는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행복과 행복같이 보이지만 아닌 길이 있습니다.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확실하고 분명한 길을 택해야 할 것입니다. 축복의 삶을 붙드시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우리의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복은 주님 안에 있을 때 진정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주어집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돌이킴, 우리의 돌아섬이 필요합니다. 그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나 스스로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회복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행복도 주님께 있고요. 또한 행운도 주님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방이 주님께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시행착오를 겪고 또 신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등졌던 많은 이들이 겪었던 것처럼 방황하고 유리하고 또한 혼돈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곳에서 충전받고 회복받고 치유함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회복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그 삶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은 주님 없이 행복했던 마음들이 있다면 이제는 주님 안에 누리는 참된 행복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붙들어야 할 주님의 말씀에 나를 던져 풍덩 빠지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